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아틀란타 벧엘교회.
말씀을 전해주신 임도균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2부 예배 후 오전 11시 10분부터 새가족실에서 3주차 새가족 교육이 있습니다. 중고등부 교사를 모집합니다. 미래 세대를 위해 교사로 섬겨주실 분들을 모집합니다. 주일 3부 예배 시에 통역으로 헌신하실 분을 모집합니다. 새가족들의 정착을 도울 바나바 팀원을 모집합니다. 8월 26일, 9월 2일, 9월 7일 3주간 바나바 교육을 실시합니다. Holy Club 2주차가 시작되었습니다. 경건의 길을 내시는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8월 27일 토요일 오후 4시에 시설, 데코, 안전관리팀 워크샵이 친교실에서 있습니다. 회원분들께서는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8월 18일 목요일에 주민들과의 만남을 잘 마쳤습니다. 기도해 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있을 공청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